부장님, 지금 서 계신 곳은 어딘가요?
네, 이곳은 진달래 메모리얼 파크 신분양단지입니다.
진달래 메모리얼 파크 수도권에서 자가용으로 오면 시간은 얼마나 걸리나요?
예, 서울 양재 만남의 광장 휴게소에서 약 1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메모리얼 파크 내에 있는 묘지는 어디든 차량 연결성이 편리한가요?
예, 그렇습니다. 왕복 2차선의 차로를 가지고 있어 대형 버스, 리무진까지 차량으로 어디든 이동이 가능합니다.
어디든 이동이 가능하다는 게 아스팔트가 다 깔려 있다는 뜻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묘역에 가시는 길이 아스팔트로 깔려 있어 편안하게 가실 수 있습니다.
진달래 메모리얼 파크 역사가 얼마나 되었나요?
저희 진달래 메모리얼 파크는 1982년 7월 1일 날 시작하여 작년으로 약 40년이 되었습니다.
그럼 40년이나 되었는데 40년 운영 노하우가 있다는 것 같은데.
공원묘지는 관리 상태가 매우 중요합니다. 저희 진달래 메모리얼 파크는 매년 제초와 벌초 작업을 하고 있고 수시로 나무 전지 작업을 하고 있어 항상 깨끗하고 아름다운 묘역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진달래 메모리얼 파크 묘자리는 다 그렇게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건가요?
일단 공원묘지는 산세를 너무 가파르게 깎거나 하지 않는 산세 그대로를 이용한 묘지가 좋은 자리입니다.
진달래 메모리얼 파크 묘자리는 다 그런가요?
예, 그렇습니다. 저희 진달래 메모리얼 파크는 산세 그대로를 활용하여 묘역을 만들었기 때문에 산사태와 비가 많이 왔을 경우 무너짐이 없습니다.
40년 역사가 됐다 그러는데 그 진달래 메모리얼 파크만의
예, 기본적으로 매장묘, 봉안묘, 평장묘, 매장과 납골을 함께 할 수 있는 복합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매장묘는 고인을 시신 그대로 안치하여 한 분을 매장하는 단장, 합장묘 이렇게 있고, 두 번째 평장묘, 고인을 화장하여 땅속에 묻어 안치하는 형태를 평장묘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봉안묘는 고인을 화장하여 성물 안에 그대로 안치를 시켜 봉안하는 방식입니다.
메모리얼 파크 전체적인 장점 세 가지.
일단 첫째, 전 묘역을 차량으로 어디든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둘째, 수도권에는 거의 없는 넓은 매장묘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 서울에서 1시간 거리로 수도권에서 접근하기가 용이하십니다.
올해 2023년 윤달이 있어서 이장하려는 분들이 꽤 계신데 이런 공원묘지 안치하면 어떤 점이
일단 선산에 모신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평소 관리가 매우 어렵습니다. 제초와 벌초 작업을 매일 가서 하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공원 묘지에서는 체계적인 제초와 벌초 작업을 통해 항상 깨끗한 묘역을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